생리 팬티는 있는데 생리 브라는 왜 없나요? 생리할 때가 되면 가슴이 민감해지고 크기도 커지는데 생리 때 입으려고 브라를 새로 사기는 아깝잖아요. 그러려니 하고 있어요.
다이어트를 했더니 가슴살이 빠지더라고요. 살 빠진 건 좋은데 볼륨감이 사라져버려서 속상해요.
저는 다이어트 성공해서 속옷이며 옷을 싹 바꿨는데 요요 현상이 와버려서 다시 또 새로 사야 해요. 아, 아이를 출산하고 나니 윗가슴이 많이 빠져서 컵 사이즈도 줄고 가슴 모양이 잡히질 않으니 옷을 입어도 아가씨 때처럼 태가 안 나요.
맞아요. 윗가슴이 빠지니 볼륨감도 사라지고 그렇다고 와이어의 뽕브라를 입기에는 이제 너무 불편해서 못 입겠어요. 어떤 부분을 해결해야 좀 더 편안한 브라를 만들 수 있을까? 저희는 고민을 했습니다. 먼저 가슴 분석 설문 및 가슴 3D 스캔 등 여러 가지 데이터를 통하여 여성의 대부분이 제각기 다른 가슴 사이즈 및 모양에 대한 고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브라키트를 이용한 다양한 가슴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속옷의 사이즈가 맞지 않더라도 가슴에 대한 컴플렉스가 생기더라도 어쩔 수 없지라며 불편함을 감수하지 않도록 아나콘다 이너웨어는 여성의 가슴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아나콘다가 모은 데이터가 무려 7,000개. 고민과 노력 끝에 아나콘다 이너웨어는 포켓형 더핏 브라를 출시하였습니다. 패드 교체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더핏 브라는 여성의 호르몬 변화에 따라 달라지는 가슴 사이즈를 상황에 맞게 교체해서 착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생리 주기로 인하여 가슴 사이즈가 변화할 때, 다이어트 등 신체의 변화가 생겼을 때, 유방암 등으로 양쪽 가슴 사이즈가 다를 때, 기분에 따라 가슴골을 만들고 싶을 때, 사이즈뿐 아니라 가슴의 모양에도 신경을 쓴 특허를 받은 시크릿 패드. 윗가슴이 들뜨지 않게, 가슴이 옆으로 퍼지지 않고 아래로 처져 보이지 않게 C자 모양 패드는 가슴 모양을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 편안함을 위해 seamless 브라를 찾으셨나요? 하지만 시중에 나와 있는 seamless 브라는 어깨끈 조절이 불가능합니다. 가슴이 처지기도 하고 어깨끈이 많이 움직이기도 하죠. 손을 높이 들 때면 브라가 같이 올라가기도 합니다. 아나콘다 이너웨어는 특수 원단 가공을 통해 기존 seamless 원단에서 불가능했던 어깨끈을 개발하여 불편함을 해결했습니다. 이제는 각 사람에 맞는 높이 조절로 골프나 달리기, 요가, 댄스 등 활동적인 움직임에도 브라가 딱 맞게 고정됩니다. 자신의 체형에 딱 맞는 사이즈가 궁금하다면 바디미러 AI의 간단한 설문에 답해주세요. 가슴 부피 데이터 기반의 알고리즘 엔진을 통해 내 체형에 맞는 브라를 확인해볼게요. 수많은 체형 중 나에게 맞는 브라는 무엇일까요? 저는 윗가슴이 없는 작은 가슴 체형인데요. 분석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저는 제 단점인 윗가슴을 보완하고 작은 가슴을 핏감 있게 만들어주는 브라로 매칭되었나봐요. 매칭 과정을 자세히 볼까요? 제 가슴은 A 플러스 패드네요. A 플러스 패드랑 매칭이 되었고요. 몸통은 75이니까 브라밴드는 M이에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나의 가슴 부피에 브라의 부피를 매칭시키니 내가 원하는 당당한 자신감이 나옵니다. 지금 시작해보세요.